안녕하세요. 대한민국 스키토 아놀드입니다. 이게, 네, <laughs> 이곳은 시가고겐이에요. 시가고겐. 시가고겐 중앙 그 센터하고요. 여기 저기 어, 시가고겐 에키에서, 에키가 이제 뭐 역인데 어, 자동차 역이에요. <laughs> 거기서 곤도라 타고 넘어오면은 여기서 곤도라에서 바로 올라오는 게 있어요. 여기서 또 올라가서 절로도 분기되고 분기되고 쭉 쭉 쭉 <laughs> 다 갈 수 있어. 한 세 군데 갈 수 있고요. 저쪽 요코테야마 쪽은 그쪽은 따로 가야 돼요. 그건 버스로 가든지 이동을 해야 되고요. 여기 이제 다 다녀볼 수가 있고요. 어, 오늘 날씨 끝내주죠? 오늘은 이천이십삼 년 이월 일일 수요일이고요. 지금 열한 시 오십 몇 분 지나, 오십삼 분 <laughs> 지나고 있어요. 어저께 또 눈이 좀 내려가지고 여기 보시면은 여기 그냥 <laughs> 어이구 어, 어, 이 정도 파우더가 빠져요. 그러니까 지역을 다 이게 그루밍을 해놓는 지역은 이런 식으로 다 그루밍을 해놓고, 안, 해, 안 해놓은 지역은 다 이렇게 파우더 존이어가지고, 또 파우더 전용 또 전 슬로프 중에 한두 개는 또 그렇게 열려 있고 그래가지고요. 매일같이 신설이 내리는 편이기 때문에 여기서 파우더를 즐길 수가 있는데, 사실은 여기보단 <laughs> 묘코 쪽이 파우더는 <laughs> 조금 더 나아요. 여기는 슬로프가, 슬로프가 워낙 다양하게 많이 있잖아요. 이런 식으로, 이런 식으로. 이 슬로프만 재미있게 즐기더라도 괜찮아. 그리고 저 맞은편에 보이면은 저기, 어, 건물도 보이시잖아요. 저기 다 호텔이야, 호텔. 원래 이제 여름에는요, 찻길이 있어요. 이렇게 찻길이 있어가지고, 지금 뭐 나중에 영상 보시면 아시겠지, 아시겠지만 차도 위주로 좀 많이 탈 거거든요. 편하게. 음, 차도가 그게 원래 차 다니는 곳이에요. 차 다니는 곳. 여름엔 차 다니는 곳이어가지고 이런 길들 있잖아요. 이런 길들. 이런 길들 다 차 다니는 곳이에요. 차 다니는 곳이었는데 지금 겨울에는 차가 못 다니죠. 그냥 스키로 다녀야 돼. 그래서 어, 그 예약을 잘못하면은 스노우모빌 타고 올라가야 돼. <laughs> 그런 경우도 있어요. 잘 보시고 예약 그 겨울철 이동 어떻게 하는지 확인하시고, 재미는 재미니까 저런데도 어, 호텔 시설도 좋고요. 괜찮아요. 자, 오늘부터 여기 시가고겐 삼 일 달릴 거고요. 삼 일 그러니까 이쪽 지역 하루, 그 다음에 저쪽 지역 하루, 저 위에 요코테야마 쪽 그 하루, 이렇게 해가지고 삼 일 탈 거예요. 삼 일 탈 거니까, 아, 아, 뭐 매일, 매일, 매일 아침마다 <laughs> 아, 날이 좀 추워가지고 지금 영하 한 칠 도 정도 되고 있고요. 바람이 안 불어요, 근데. 그리고 햇빛이 짱하기 때문에, 어, 타는 데는 뭐 별 지장은 없어요. 아, 오늘부터 쭉 달려보고요. 매일 이런 식으로 들어와서 아침에 이제 리포트하고요. 오늘은 이제 나가노에서 차 빌려가지고 들어오는 바람에 좀 늦었고요. 그냥 네 시간 탈 거예요. 네 시간 거 끊었어. 네 시간 타고요. 내일부터는 이제 종일권으로 삼 일, 이틀 더 탈 거죠. 아, 이따 끝나고, 끝나고 또 오늘 컨디션 어땠는지 또 말씀드릴게요.